집에서 요리할 때 자주 겪는 불편함이 있죠. 음식을 만들고 나면 기름기와 연기 때문에 뒤처리가 힘들고 조리 시간이 길어져서 귀찮은 순간이 많습니다. 게다가 매번 후라이팬을 씻는 것도 번거롭고 이러다 보니 요리가 점점 귀찮아져요. 그래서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는 기기가 필요함을 느끼게 됩니다. 그런 고민을 해결해줄 자일렉 오븐형 에어프라이어가 있어요. 이 제품은 공기순환 방식으로 음식을 균일하게 조리해주고 기름 사용량도 최소화하여 건강하게 요리할 수 있습니다. 십팔 L의 넉넉한 용량 덕분에 한 번에 많은 음식을 조리할 수 있으며 다양한 조리 기능이 있어 여러 요리를 손쉽게 할 수 있게 도와주죠. 사용 후 후처리가 간편하기 때문에 요리가 끝난 후 바로 다른 활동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. 이런 면에서 특히 주부님들이나 요리를 자주 하는 분들에게 큰 변화가 될 것입니다. 구매자들이 남긴 리뷰도 긍정적이에요. 현재 별점 오 점을 기록하며 총 삼백구십육 개의 후기를 보유하고 있으며 많은 사람들이 이 제품을 추천하고 있습니다. 조리 시간이 줄어들어 요리의 즐거움을 다시 찾았다는 후기들이 많아요. 사실 이런 사회적 증거가 신뢰감을 높여주는 것 같습니다. 주방에서 느끼는 불편함을 해결하고 싶으신가요? 자일렉 오븐형 에어프라이어로 쉽게 요리해보세요. 귀찮은 후처리에서 벗어나 맛있고 건강한 음식을 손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.